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말씀은요, 이사야서 십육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육 장 육 절에서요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팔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죠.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기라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아멘. 예, 이사야 선지자는요, 본문에서 우리 앞선 앗수르 또한 바벨론에 이어서요, 모압에도 하나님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압, 오늘 묵상집 언덕 위의 소리에 잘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요단강 동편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한 고원 도시인 헤스본을 중심으로 한 아름다운 땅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부터 교통의 중심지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출애굽 여정에서요, 모세가 모압 왕 시혼에게 이 땅을 통과할 수 있게 해달라, 우리가 단지 가나안으로 가는 길 가운데 이 땅을 통과하겠다라고 말했지만 그곳에 많은 밭과 포도원을 지키기 원했던 시혼이 그 제안을 거절했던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이 모압 땅을 목축하기 좋은 땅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좋은 전망을 가진 교통의 요지고 농사를 짓기도 가축을 기르기도 좋은 축복의 땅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았더니요, 이제 그 땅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러 황폐하게 되는 역사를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드넓은 초원의 광야가, 서쪽으로는 사해를 넘어까지 미치던 저들의 부귀와 영화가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리고 마는 그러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요. 팔 절의 말씀 함께 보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구 절 후반부터요 십 절까지의 말씀도 함께 보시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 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으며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뜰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패망의 원인, 멸망의 원인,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가요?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패망의 원인, 멸망의 원인, 심판의 원인이 교만함이고 거만함이고 오만함이고 분노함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팔 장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라고 가르치십니다. 맞습니다. 역사는요 분명히 말합니다. 교만과 멸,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우리에게 확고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사람은요, 이 역사를 통하여 보고 배우지 못하고요, 끊임없이 겸손하고 겸허하지 못하고 교만함과 거만함, 오만함에 빠져서 패망하고 멸망하는 것일까요? 모압의 교만과 거만, 오만은요, 모자람, 부족함보다는요, 도리어 부요함, 넘쳐남에서부터 비롯된 것이지요. 부요함, 풍요함, 이것이 죄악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 부요함과 풍요함으로 인하여 교만함, 오만함, 거만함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세상 힘이 있을 때요, 그 힘으로 하나님께 힘을 실어드려야 하는데 도리어 세상에 힘을 더 쏟으면서요, 하나님 망각하고 멀어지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을 억압하는 소위 세상 힘을 믿고 까부는 교만함과 오만함, 거만함에 빠지는 문제인 겁니다.
교만은요, 모압의 세상 사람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은혜를 받고 성령의 은사를 받게 되면 사람은요, 대개는 교만해지곤 합니다. 목이 뻣뻣해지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지요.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영광의 자리를 자신이 차지하고요, 성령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이 성령을 부리려고 듭니다. 영적인 탁월함이 영적인 교만함을 불러오는 경우이지요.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는요, 처음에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섰다가요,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케 하시고 승승장구함으로 인하여 힘을 좀 갖게 되면서요, 교만한 마음, 오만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고 결국 하나님 심판에 이르게 되는 인생들이요, 제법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조금 부족했더라면, 오히려 조금 모자랐더라면 저들이 조금 나았을 것을, 저들의 그 영적 탁월함이요, 그 신앙의 탁월함이 교만과 거만과 오만을 불러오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경 속의 인물들도 교만함과 거만함, 오만함으로 무너졌다면요, 오늘의 우리는 더더욱 이를 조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세상적으로 힘이 좀 있을 때요, 신앙적으로 교회적으로요, 우리가 좀 힘을 가질 때요, 특별히 리더의 자리에 앉게 될 때요, 더더욱 교만과 오만과 자만으로부터 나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교만하기 시작하면요, 사람들에게서는 오만방자해집니다. 재물이 많거나 권력을 잡게 되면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 귀한 줄을 모르게 됩니다. 없는 사람들 무시하고 세상 힘으로 쥐락펴락하려 하는 힘이 생기게 되면요, 그 힘을 쓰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교만이고요, 오만이고요, 자만의 문제인 겁니다. 본성입니다. 그럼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과 자리에 우리는 오르지 못해서 그러지 못할 뿐이지요. 사람은 누구나 그 자리에 오르게 되면요, 그 교만함과 오만함의 본성을 감출 수가 없는 겁니다. 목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겠지요. 이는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사회의 문제이고 국가의 문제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교만은요, 개인의 몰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교만은 결국 교회와 사회와 국가의 몰락을 가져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모압이 바로 그 몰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개인이 무너지고 기업이 무너지고 사회와 나라가 결국 이 교만이라는 것 때문에 몰락하고 맙니다.
부족함보다는요, 우리는 부요함을 조심해야 합니다. 없을 때보다 힘 있을 때 더 겸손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인 힘이든 지적인 힘이든 물질의 힘이든 건강의 힘이든 힘 있을 때 그 힘을 믿고 교만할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그 힘으로 도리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 더 힘써야 합니다. 그 길이 내 자신을 살리는 길이고요. 그 길이 우리 교회를 살리고요, 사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고요, 교회가 신바람 나는 그러한 신앙생활, 교회생활이라 하더라도요, 하나님과 교회 앞에, 사람 앞에 교만하게 되면 결국엔 하나님 심판 앞에 놓이게 된다라는 역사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요. 조금 탁월함이요, 조금 부유함이요, 되레 교만의 앞잡이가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게 됨을 저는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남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나는 교만과 오만의 죄에 빠져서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렵다. 그래서 나를 날마다 내 몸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케 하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훌륭함 정도를 넘어서요, 위대함, 탁월한 사도였던 바울이요, 자기 스스로 교만의 문제, 오만의 문제, 거만의 문제로부터 나를 쳐서 복종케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오늘 나의 모습을요, 항상 정직하게 점검하고 돌아보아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내 모습의 교만함과 오만함을, 그 거만함들을 더욱더 살펴보고요, 겸손하고 겸허해야 하는 줄 압니다. 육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시지요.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탁월함, 형통함, 부유함은요, 하나님의 선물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때로부터, 우리 아담과 하와 때로부터요, 형통함, 부요함, 풍요함으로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탁월함과 형통함과 부요함으로 교만한, 오만함, 거만함에 빠지지 않도록요. 무슨 말인가요? 그 세상 복으로 인해서요, 도리어 패망하고 멸망하게 되었던 성경의 그 역사들을 통하여 우리 다시 또다시 겸손하고 겸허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께 탁월함, 형통함, 부유함을 구합니다. 그런데요, 이 탁월함과 형통함, 부유함의 복을 구하기 이전에요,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겸손함, 겸허함, 경외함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하나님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 다시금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주님께 하나님 우리 형통함의 복을, 부유함의 복을, 하나님 풍족함, 풍요함의 복을 하나님 우리 구하고 간구하오나, 이보다 먼저 앞서서 하나님 그 부요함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 풍요함, 하나님 우리 탁월함으로 인하여 교만함과 거만함과 오만함에 빠져서 우리 앗수르와 같이 바벨론과 같이 우리 모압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고 무너질까 두렵사오니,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 앞에 늘 겸허함과 겸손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나를 쳐서 복종케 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가정들, 하나님의 우리 교회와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나 우리 함께 복을 구하며 풍요함을 구하고 부유함을 구하고 형통함을 구하나, 하나님 이 복을 구하기 이전에 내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쳐서 복종케 하며 우리 겸허함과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교회 앞에, 우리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설 수 있는, 그리함으로 하나님 주님 주시는 복이 진정한 복이 될 수 있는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팬데믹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치유의 손길, 위로의 손길, 하나님 풍요의 손길, 부요의 손길, 형통의 하나님 손길을 덧입혀 주시되, 무엇보다 지금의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허하도록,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도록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바짝 엎드려 하나님 우리 구하고 바짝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가정들로, 하나님의 교회들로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의 광야가 중요한 줄 압니다. 이 광야를 하나님 우리가 승리해야, 믿음으로 하나님 승부하고 승리해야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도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승부하고 승리할 수 있는 줄 압니다. 이 팬데믹의 광야 가운데 우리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셔서 믿음으로 승부하고 승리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겸손한 겸허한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삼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새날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 승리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과 이 예배를 하나님 우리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가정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크고도 비밀한 은혜와 은총으로 채우시는 귀한 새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믿음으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